앞에서 그럼 바로 결제하실까요?
저쪽에서 결제하면 되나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아.
신랑이 전화 와서 야, 3,500만 원을 누가 긁었어? <laughs>
나머지 잔금은 1,130만 원입니다. 3개월. 네, 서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밑에 내려가서 저기 하면 되죠?
지금 작업은 하고 있고,
네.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일부러 서류 요청을 좀 빨리 해놨는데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건 아, 그러세요?
남바는 바로 안 달 거거든요. 완불하면 바로 안 달아도 되잖아요.
네네.
네.
언제쯤 장착하실 계획이세요?
봄에요.
봄에.
네.
아, 그럼 지금 서류를 드릴 필요가 없구나.
급하지는 않은데, 네.
그러면은
아직 준비가 다 안 되셨으면 다 되면 아무 때나 주셔도 돼요.
작업은 오늘부터 하고 있고 서류는 지금 있어요.
네.
나올 거예요.
있으면 주셔도 되고요.
여기 있습니다.
네.
오늘 오신다 그래가지고 미리 결제할 거니까 서류를 좀 먼저 빼달라고 했거든요.
네. 네.
이거 출력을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 차는 저희 회사로 탁송해 주시면 되고요.
네.
벨은 달아주실 거죠?
네네네.
<laughs>
지금 오전, 오후 정도부터 오늘부터 작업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연료캡이 뭐 오늘 저녁에 좀 늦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무리되면 뭐 제가 봤을 때 늦어져도 내일 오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액세서리 주문도 미리 들어가 <laughs> 있어서.
예, 맞아요.
네.
딱 그거 하나만 오면 된다 그래가지고.
저기도 없다는 것 같던데?
어떤 거요?
스크리밍 이글 케이블.
케이블?
오렌지색. 그거 미국 오더라고 들었는데?
케이블 얘기는 없던데? 아, 해외 오더 된 걸 빼고 얘기해줬나 보구나.
아하.
그 지금 장착할 수 있는 거는 딱 그 연료캡 하나만 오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케이블만 해외 오더
어, 그러네.
없다 그랬거든요.
예. 케이블만 오렌지 와이어만 오더고 나머지는 다 있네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나중에 정기 점검 받을 때나 뭐 그럴 때 오셔도 될 거예요. 얘네들이 어차피 플러그를 가려면 연료 탱크 내려야 되거든요.
급한, 네. 네.
그래서 시간이
플러그는 어차피 지금 되지 않나요?
그 순정 플러그에다가 끼는 것보다는 스크리밍을 거 바꾸면서 끼는 게 나으니까 보통은 세트 작업합니다.
아하. 아, 네.
양도 금액은 알고 계시죠? 부가세 뺀 금액을 적어주시는 거거든요.
네.
요거는 공란으로 드릴까요?
네, 공란으로 주세요.
네. 등록 많이 해보신 분들은 스스로 적게 잘 하셔가지고 일부러 안 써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밑에 내려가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잠깐만요. 내가 그쪽으로 나갈게요. 네, 이쪽으로. 다시 우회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미러 갔죠?
네.
확실히 이쁘다, 너무.
아. 이 차에 실려있으니까 완전 찰떡이네. 로드킹 옆에 넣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저희 주차장에는 이제 로드킹 21년식과 22년식 스페셜 컬러가 두 대가 주차가 되었습니다. 저는 옵션으로 turn signal LED를 넣었고요. 카우나 열선 그립 넣었고요. 그 다음에 turn signal extension 연장키, 또 LED fuel cap 했고요. 시소기어 넣었는데 시소기어 그립은 알레네즈 걸로 했고요. Rear guard, indicator, 그다음에 경보기가 없어서 경보기 추가 옵션으로 장착했고요. 주문한 것 중에 아직 안 와서 장착을 못한 건 스크리밍 이글 점화 플러그랑 케이블, 요거 두 개는 미국 오더 들어가서 도착하면 장착을 할 겁니다. 로드킹 아펙시 컬러가 도착을 했네요. 어쩌다 보니 로드킹 두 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겨울에는 안 탈 거라 일단은 등록은 안 할 거예요. 등록은 따뜻한 봄에 season on 하면 등록할 거고요. 그동안 요것저것 옵션을 좀 또 장착을 해볼까 합니다. 이제 또 설레는 일이네요. 새 로드킹 밥부터 먹일게요. 탱크가 몇 리터지?
21일.
저 다 먹겠네. 그만! 끝까지 채웠어요. 소화불량 걸리겠네. 너무 많이 채워서. 그리고 닫고 돌리면 주유가 끝났습니다. 가득 가득 찼다고 여기 LED 주유량 표시 보이시죠? 기름을 꽉 채워도 조금 지날 때까지는 이 세우고 주행을 해야지 얘가 없어집니다. Turn signal LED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순정보다 훨씬 예뻐요. 진짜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아이템.
완전 예뻐요. 주유 경고등이 들어와 있었는데 시간 조금 지나고 조금 움직이면 얘가 없어져요. 얘는 AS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 검은색에 파란색 LED 너무 예쁘다. 순정은 saddlebag 손잡이가 크롬인데요. 일단 요거 검정색으로 먼저 바꿀 거고요. 일단 제가 작업을 할 거는 스네이크 베놈 보면 검정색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크롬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거 블랙 색상으로 바꿀 거고, 그리고 지금 얘는 얇은 일자 LED 시그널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조금 다른 신형으로 여기에 또 LED 시그널이 들어갈 겁니다. 일단은 그렇게 두 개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옆면에는 지금 특수 컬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옆면까지 PPF도 할 겁니다. 얘는 PPF가 돼 있습니다. PPF가 돼 있어서 얘도 PPF 해줄 거예요. 색상은 다르지만 쌍둥이를 만들어 봐야죠. 자, 로드킹 두 대 또 예쁘게 한번 더 꾸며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